안녕하세요. 노래를 가장 좋아하는 8살 귀염둥이 선채은입니다. 트롯별이 되고 싶어요. 예쁘게 봐주세요.
연습 엄청나게 하신 것 같아요. 자, 몇 학년이 몇 살이에요?
저는 2학년인데 만으로 8살이에요.
야, 이 똑소리도 납니다. 자, 오늘 부를 곡목이
이성우 선생님의 진또배기입니다.
진또배기 어려운데 연습해봤어요?
네.
아유, 잘 좀 봐주세요. 예쁘게 예쁘게 잘 좀 봐주시고 응원도 박수도 환호도 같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할 수 있죠?
네!
네, 좋습니다. 진또배기 출발합니다.
얼얼얼이요. 좋다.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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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어저 마을 아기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벌이 선대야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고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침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오오오 허야디야. 부와 공연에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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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얼쑤 좋다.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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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 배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벌이 선대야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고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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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거니며 바다에 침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오오오오 아야야야 풍하고 올려라 만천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풍년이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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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오 아야야야 얼쑤. 감사합니다.
아유, 뭐라고 할 말이 없어서 그냥 감탄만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게 초대 가수인지 참가자인지를 잘 모르겠습니다.